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8월 기준 현대기아 제네시스의 출고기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토레스의 출고기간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출고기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스포티지LPG 모델도 포함을 했습니다. 우선 현대의 출고기간을 보면요. 아반떼는 일반 모델이 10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모델이 17개월 이상, N모델이 2개월의 출고기간이 소요되게 됩니다. 일단 기간을 보면 아시겠지만 저번 달보다 전체적으로 늘어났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인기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는 차량이 돼버렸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빨랐었죠. 그리고 그랜저는 가솔린 2.5가 5개월, 3.3이 2개월, LPG가 3개월, 하이브리드가 8개월의 출고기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번 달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계약하시는 분들은 풀 체인지를 받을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달에는 가솔린 2.5 모델을 계약하셨던 분들도 풀 체인지를 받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 얘기는 그랜저 풀 체인지가 5개월 내에 출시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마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랜저 풀 체인지 모델을 비공식적으로 사전 계약을 받고 계신 딜러분들도 있어서 그랜저는 풀 체인지가 된 뒤에 출고 기간이 더욱더 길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타는 가솔린 1.6 터보가 3개월, 가솔린 2.0이 6주, LPG가 11주, 하이브리드가 6개월의 출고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소나타의 출고 기간도 조금 늘어나기는 했지만 다른 차량들 대비 여전히 빠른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나는 가솔린 1.6 터보가 6개월, 가솔린 2.0이 4개월, N모델이 1개월의 출고 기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베뉴를 보면요. 베뉴가 은근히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량입니다. 원톤 투톤 모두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저번 달보다 1개월이 줄어서 전 모델이 5개월 정도의 출고 기간이 걸리는 모습이네요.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지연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페이스리프트된 팰리세이드는 인기가 그렇게 막 치솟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에는 결함 문제도 떠오르고 있죠. 그리고 투싼은 가솔린이 9개월, 디젤과 하이브리드가 13개월 이상 걸립니다. 다음에 산타페는 가솔린이 9개월, 디젤이 10개월, 하이브리드는 무려 18개월이나 걸리는 모습이에요. 원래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소렌토 하이브리드보다 훨씬 더 빠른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소렌토와 비슷한 수준까지 가버렸고요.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대부분 1년 이상은 기다려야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썬루프와 3열을 선택할 경우에는 추가로 납기가 지연되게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스타리아 차량은 디젤이 8개월, LPG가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걸리고요. 아이오닉 5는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포터는 더블 캡이 6개월, 일반 모델이 9개월, 전기차 모델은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캐스퍼는 3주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지금 캐스퍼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스마트키가 한 개가 지급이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추후에 후에 주거나 하겠죠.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3개월의 출고 기간을 유지를 하고 있다가 저번 달엔 1개월, 이번 달엔 3주로 줄어든 걸로 봐서 이제는 오픈빨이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로 넘어가 보면요. G70은 7개월, G80은 8개월, G90은 일반 모델이 7개월, 롱휠베이스 모델이 4개월 정도의 출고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저번 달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SUV로 넘어가 보면요. GV70이 12개월, GV80이 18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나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추가적으로 지연된다고 합니다. GV80은 2열 컴포트 패키지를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1년 6개월은 넘어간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GV60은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G80 EV는 6개월, GV70 EV는 12개월 이상 걸립니다. 여기까지가 현대의 출고 기간을 알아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씩 늘어났다는 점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GV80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이제는 거의 받아볼 수 없는 차량 수준으로 간 것 같고요. 다음에 기아로 넘어가 보면요. 모닝은 전사양이 2개월 정도 걸리고요. 레이는 일반 모델이 3.5개월, 1인승 밴 모델이 2개월 정도의 출고 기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스팅어는 전사양이 8주에서 9주 정도 걸리는 모습이네요. 원래 스팅어는 4, 5주면 출고를 했었는데 나름 1개월 정도 납기가 지연된 모습이고요. 납기가 지연되기는 했지만 다른 모델 대비 빨리 나오는 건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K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요. K3는 전사항이 4개월 이상 걸리고요. K5는 가솔린 2.0, 가솔린 1.6 터보가 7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1개월 이상, LPG가 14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가솔린 1.6 터보와 LPG 모델은 출고 기간이 2개월 정도 감소를 했고요. 그리고 K8은 가솔린 2.5가 6개월 이상, 3.5가 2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1개월 이상, LPG가 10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택시는 저번 달엔 6개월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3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고요. 가솔린 2.5 모델은 3개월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나름 기아 차량들은 감소된 차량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솔린 3.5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 K8 관계없이 모두 출고가 빠른 편이어서 대배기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크게 불편함 없이 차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K9은 전사항이 8주에서 9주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된 셀토스를 보면요. 가솔린 1.6 터보가 6개월 이상, 가솔린 2.0이 1.5개월 정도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셀토스는 페이스리프트 전에 가솔린 모델이 5개월 정도 걸렸었는데 페이스리프트를 한 후에도 출고 기간은 그렇게 크게 지연되지 않은 모습이고요. 가솔린 2.0은 예상대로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1.5개월이 찍히는 거 보면 판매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셀토스는 터보 엔진이 자연흡기 엔진과 비교했을 때 내구성이 떨어지는 부분을 제외한다면 경제적으로나 성능적으로 우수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솔린 1.6 터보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티지는 디젤이 16개월 이상, 가솔린이 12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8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출시한 스포티지LPG 모델은 12개월 이상 걸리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출고기간만 봤을 때에는 QM6의 판매량을 따라잡는 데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QM6는 두세 달이면 출고가 가능하죠. 그리고 소렌토는 디젤이 17개월 이상, 가솔린이 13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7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모하비는 전 모델이 4주 정도 걸리고요. 모하비의 출고 기간은 몇 달째 동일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카니발은 디젤 모델이 16개월 이상 걸리고요. 가솔린이 3개월에서 4개월, 하이리무진이 8개월 이상 걸립니다. EV6는 전사항이 14개월 이상 걸리는데 전기차 보조금 상황에 따라서 출고 기간은 달라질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니로는 하이브리드가 9개월 이상, EV 모델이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봉고는 디젤이 10개월, EV가 7개월, LPG가 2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쓰여 있진 않지만 토레스의 출고 기간을 말씀을 드리면요. 저번 달에 안내를 드렸을 때 토레스의 출고 기간이 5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달 기준으로는 7개월에서 8개월 정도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출고 물량이 4만 대 정도가 쌓였다고 하니까 토레스의 출고 기간은 계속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만에 2개월에서 3개월 정도가 늘어났으니까 일단 판매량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국산차 전체적인 출고 기간을 살펴봤는데요. 몇 달째 제가 출고 기간을 살펴보고 있지만 출고 기간이 갑자기 확 당겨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계속 출고 기간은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으니까 항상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계약을 하고 나중에 고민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계약한다고 해서 계약금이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차를 안 받아도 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1년 이상 걸리는 차량들은 미리 계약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